자, 십 번 보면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랑 삼인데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이와 지 마이너스 이가 같다는 얘기고요. 에프 삼하고 지 삼이 같다는 얘기니까 각각 식에다 대입해보면 사 플러스 삼, 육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랑 같고요. 삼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랑 삼 에이 플러스 b겠죠. 연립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십이가 되고요. 삼 에이 플러스 b는 이가 돼서 얘네들 빼주면 마이너스 오 에이는 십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고요. 자, 십일 번 보면 x에서 y로의 함수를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우리 함수를 찾는 방법은 정의역에 있는 각각의 원소가 어, 공역에 있는 원소들의 단 하나씩만 대응을 했는지 그리고 각각 다 대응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겠죠. 자, 일 번 보니까 A는 일한테 하나 갔죠. 근데 B가 일하고 이한테 두 번 간 거 보이세요? 따라서 일 번은 함수라고 볼 수 없겠네요.